네, 이제 봐달라고 말씀하신 종목 두 개 있는데 요거 두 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희 종목은 거기까지 보고요. KEC랑 이수앱지스 둘 다 이제 평단은 말씀 안 해주셔서, KEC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할 때는 요거는 한 번 더 칠 수 있다고 좀 봐요. 크게 한 번 나왔고요. 그리고 두 번째 파동, 엘리어트 파동이고요. 주봉입니다. 상승 조정 나왔고요. 상승하고 지금 조정 중이죠. 개인적으로는 한 이 정도 구간으로 좀 봐요. 이 자리가 지금 자리가 요 정도, 한 3, 4개월 안에는 상방으로 좀 자리를 잡을 수 있다고 좀 보는 종목이고요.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안 들고 계시면 상관은 없는데 지금 자리에서 무리하게 들어갈 필요는 저는 없다고 좀 판단이 돼요. 약간 지금 안정적이진 않거든요, 지금 자리가. 큰 그림으로 보시면은 일봉상에서 한 3,200원 요거를 한 달 동안 좀 지지를 해주는 걸 보고 들어가셔도 늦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만약에 들고 계시면은 그냥 들고 가시고요. 조정은 추가적으로 한 달 정도는 받아야, 기간 조정을 받아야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구간이 나올 거라고 좀 보기 때문에 지금은 매력적인 구간은 아니라고 좀 보고요. 한두 달 정도는 좀 만들어 줘야 돼요, 이 구간대에서. 그래야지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자리가 나옵니다. 근데 만약에 한 달 동안 지금 대외적인 리스크들이 좀 있잖아요. 미국 금리 인상도 그러고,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도 아직 끝나지 않았고 원자재 대란이 좀 있기 때문에 이게 영향을 어떻게 받을지 몰라요. 그렇기 때문에 한두 달 정도 지켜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. 지수가 그때 상방은 아니더라도 좀 버텨줘야 종목도 같이 지수 따라 상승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말씀 드리고 있는 거고요. 좀 지켜보세요. 지켜보세요. 이거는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좀 보긴 하지만 엘리어트 파동이 1, 2, 3, 4가 나오고 5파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, 가끔. 제가 볼 때는 한 반반 정도는 된다고 생각합니다. 50% 정도. 그렇지만 충분히 상승할 만한 여력이 있는 종목이라는 거. 조정 기다렸다가 상승 나올 거 기다리시면 된다는 거. 신규 매수는 좀 관망하신 후에 들어가시고요. 바닥이 하나죠. 요 쌍바닥 만드는 거 좀 지켜보시고 그때 들어가셔도 늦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이수앱지스 들고 계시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코로나가 끝나면서 이건 소외가 됐죠. 이제 관련주들은 다 소외가 됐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후에 어떻게 만들어질지를 모르겠어요.
여기 보시면은 꼭대기에서 터는 모양이 나오진 않았는데 세력이 터는 모양은 안 나왔거든요. 보통 여기서 이렇게 상승을 시키고서 터는 모양이 나올 때는 현대사료를 요것도 안 나왔는데 요런 모양이 나와요. 터는 모양이 요런 모양이 나오고 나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집니다. 세력이 털고 나가는 모양인데 여기서 터는 모양이 안 나왔죠. 거래량이 한 번 더 터지면서 최대 거래량이 터지면서 보통 하락을 쭉 시키는데 아직까지 터는 모양이 안 나와서 한 번 더 반등이 나왔죠. 이것도 지금 터는 모양은 안 나왔어요. 충분히 반등은 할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되지만 25,000원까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아마 여기서 다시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저는 못해도 한 여기서도 이제 상승하고 <laughs> 조정 주고 2011년부터 20년까지 9년을 횡보를 했거든요. 충분히 횡보를 줄 수 있는 한 9년, 8, 9년 정도도 이제 횡보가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좀 보여지고요. 글쎄요, 분석하기가 좀 힘든 자리라 여기는. 뭐 단기적으로 반등 나올 수는 있어요. 하락을 하다가 일단 멈췄고요. 추세라인데 돌파를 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나올 수 있는데, 글쎄요, 신규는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되는 종목이고요. 들고 계시면은 이제 본전, 만약에 본전 이상 올라와주게 되면 매도하시면 되고요. 단가를 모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데, 이거는 뭐 신규 금지. 지금은 다들 아시겠지만 reopening주를 건드리셔야 할 때입니다. Reopening, 원자재 이런 거를 매매를 하셔야 돼요. 제가 저번에 말씀을 드렸죠. 사료 남은 거 올라갔죠. 팜스토리 갔죠. 그리고 철강 보시라고 말씀드렸죠. 대동스틸 갔죠. 요 종목들을 노리고서 말씀드린 거예요. 보고 있었거든요. 근데 둘 다 뭐 매매는 하진 않았습니다. 저희는 딴 거 바이오주 하나 들어갔고, 물류 관련주 지금 신규로 매수 들어갔고요. 그 전에 말씀드렸던 헬스케어주 하나 다시 들어갔고, 이게 섹터를 잘 정하셔야 돼요. 지금 뭐 무리해서 들어가실 필요 없습니다. 안 들고 계시면은 무리해서 들어가실 필요 없어요. 지금 시장에서 소외가 됐기 때문에 주목을 받을 만한 종목으로 좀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어제 UAM 얘기 나와서 오늘 상승이 나왔죠. 이거 저희 하나 들고 있었는데 예전에 관심으로 좀 말씀드렸는지 안 드렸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, UAM 가고 나면은 제가 이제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거는 이제 모빌리티 쪽 잘 보시라고. UAM 요게 요거죠. 모빌리티 들어가는 자율주행 잘 보시라고. 오늘 AI가 갔죠. 자율주행 관련 잘 챙겨서 보세요. 순환이 어디로 돌지를 이제 생각을 좀 하시고서 매매를 좀 하시면 됩니다.
순환이 돌 거예요. 투자 아이디어를 항상 가지고 나서 매매를 좀 하시면 되고요. 이수앱지스는 계속 말씀드리다 좀 끊기고 있는데 신규는 들어가지 마시고요. 이거는 재반등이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몰라요. 이 구간대에도 그냥 여기서 떨어질지도 몰라요. 여기서는 분석이 좀 힘든 구간, 단기적으로 반등은 나올 수 있더라도 이 종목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다시 고가까지 올라가느냐는 저는 모르겠습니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. 이 구간대는 글쎄요. 요건 잘 모르겠네요. 저도 올라갈 만하긴 한데 보통 이제 주가가 빠질 때 상승 조정을 주고 요게 헤드앤숄더라고 흔히들 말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요 모양이 제대로 나오지 않고 완전 소외가 되면서 그냥 아예 빠져버렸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잘 모르겠습니다. 신규는 금지, 물타기 금지, 물타기 금지고요. 이거 본전 이상 오면은 thank you 하고서는 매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다 금지예요. 이거는 신규도 금지, 물타기 금지입니다. 이렇게 잘 분석이 안 될 때는 다 금지예요. 기다리고 있다가 본전 오면은 thank you 하고 나오시면 되고요. 만약에 이 종목이 상승이 안 나오고 계속 하락을 하면은 다른 곳에서 수익을 보시면서 이걸 좀 물량을 덜어내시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래서 현금을 최대한 많이 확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네, 아셨죠? 네, 지금 뭐 아까 1부에서 좀 시황을 말씀을 드렸는데, 저는 한 달 정도는 이제 개별주 순환 장세가 나올 거라고 봐요. 박스권에서 지수가 좀 움직이면서 개별주 순환 장세가 나올 거라고 좀 보고요. 뭐 FOMC도 금리 인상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얼마나 올릴지는 모르죠. 75bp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예상이 75bp가 나오면서 어제 좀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잖아요. 근데 50bp 인상만 나와도 충분히 선반영돼서 박스권 지수가 상단으로 좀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. 그렇게 되면은 뭐 한 달 정도는 좀 이제 개별주 순환 장세가 계속 지속적으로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잘 투자가 좀 되시길 바라면서, 요즘 좀 그래도 잘 오르고 있어요. 주가들이 잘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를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종목 선정을 잘 하셔서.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남은 시간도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. 궁금하신 종목은 댓글에 남겨주시고요. 목요일날 뵙고요. 종목이 없으면은 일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